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네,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이 진실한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귀한 구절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정말 믿음으로 담대히 나오기를 원하는 마음이 아주 굴뚝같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또 복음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저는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십오 절부터 너희는 모든 일을 하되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던져놓고 뒤에 있는 말씀으로 보세요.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그러니까 모든 일을 시비가 없고 어, 또 원망이 없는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뜻을 그리스도 안에서 복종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행하는 우리들, 그죠? 너희 왜냐하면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흠이 없고 점 없고 순전한 마음이니까 하나님이 내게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또 내게 감동해 주시는 것이 거룩하고 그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니까 원망의 시비가 있을 수 없죠. 그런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대는 어떻습니까? 바울이 이 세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라고 이 세대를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세대를 뭐라고 표현했죠? 패역한 세대, 악한 세대, 음란한 세대. 피리를 불어도 즐겁지 않고 노래하지 않고, 그 다음에 통곡을 해도 울지 않는 세대, 아주 강팍한 세대로 예수님도 표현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세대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그러지고, 이 어그러지다고 하는 이 표현은 삐뚤어진 것만, 부정적인 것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대가 부정적이고 어그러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를 바라보는 바울의 이 눈길 속에서 우리는 이 삐뚤어진 세대, 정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서 어긋나버린 시대, 그냥 베베 꼬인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생각이 베베 꼬이면은 항상 정상적으로 보지 않고 정상적으로 말하지 않아. 좀 삐딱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그런 것들을 또 연약한 자들에게 막 강조하고 씌워주려고 하고, 막 강압적으로 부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흠없고 점없는 하나님의 순전한 사람들이 이 어그러지고 삐뚤어지고 그리고 이 세상의 부정적인 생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또 바울이 표현하는 거스리는 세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거스리는 세대의 의미, 원래 단어적 의미는 왜곡시키는 거예요. 왜곡시키는 것뿐만이 아니고 타락시키는 걸 말합니다. 자, 그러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니까 삐뚤어지고 비, 부정적인 세대에다가 타락시켜버리는 거예요. 타락된 세대, 왜곡된 세대. 이런 세대 앞에 너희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흠이 없고 순전한 마음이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 완전히 반대. 이런 세대들 속에서 보세요. 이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지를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빌립보 지역을 금강 채굴 지역이라고 말했습니다. 주인이 와가지고 아주 엄하게 그 종들을 막 다구칩니다. 막 엄하게 다스립니다. 그 엄하게 다스릴 때는 육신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얼마나 큰 충격이 되겠어요. 마음이 아프고. 그런 것들을 종들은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전도서 사 장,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요, 나를 이, 이 다스리는 자들에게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 위에서 우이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그 위로자, 위로자가 없는 사람들, 이 권세로 다스리는 자 앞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없다 그랬어요. 위로자가 없다 그랬어요.
뭐냐 말이냐면 권세 있는 사람들은 힘이 있잖아. 그러나 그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이길 만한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위에서 있는 사람들이 막 다구치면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 힘과 권력이 없으니까 그냥 거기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마음에 주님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순전한 마음 가지고 섬기는 자의 마음으로 가지고 있으면 그 마음이 그렇게 권세 있는 자의 권세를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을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잘 감당해내고 지혜롭게 헤쳐가는 그런 삶을 볼 때에 주인이 어, 이 녀석 봐라. 어, 이거 좀 센데. 내가 이렇게 말해도 어, 이 녀석이 주눅들지 않네. 그런, 그런 모습을 딱 힘 있는 자가 느꼈을 때 다르게 보는 거죠. 그 다르게 보이는 그 모습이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적인 것으로 그런 게 아니고 주님을 섬기는 자의 마음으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나게 해라. 너의 의로움이, 너의 순전함이, 너희가 온전하게 복종해주고 섬겨주는 마음으로 그것이 그런 어그러지고 그리고 거슬리는 그 세대에 빛과 같이 나타나라. 그 주인이 몇 번 그러다가 어, 이 녀석은 아, 정말 괜찮다. 그래서 그 무리 중에 그 무리 중에 리더자로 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요셉이 그랬잖아. 요셉이. 요셉이 그 보디발 장군 집의 간수장으로 섰잖아요. 그 감옥에 들어가서도 잘 섬기니까 오해를 받고 왔는데도 잘 하니까 거기서 간수장으로 세우자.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빛처럼 세상 사람들 앞에 나타날 수 있습니까? 내가 무슨 큰 권력이나 힘이나 경제력으로 풍부하지 않은데 무엇으로 세상 앞에 그렇게 보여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마음의 담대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마음의 담대함이 나를 그렇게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주게 만드는 거다. 또 이런 말씀 보세요. 십육 절에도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 그러니까 복음 전도자인 바울 자신과 그의 일행들을 말하는 거죠. 나의 다름질, 열심히 복음을 해서 다름질해가는 거야. 열심히 뛰어가는 거야. 앞뒤 전후 좌우 사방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냥 십자가만 바라보고 복음을 전하고 매맞음도 배고픔도 강의 위험도 동족의 위험도 겪으면서 바울이 복음을 선포했던 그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현장들이 여러분 헛된 거예요. 성과 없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허무맹랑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아침에 새벽 예배 드립니다. 남들은 다 자고 있는 이 시대에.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야지. 때로는 내 아픈 마음도 있고 또 내가 주님께 기도할 제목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 그런 마음이 나를 이렇게 깨우게 하고 일어나게 하고 주님 전으로 나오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마음이 여러분, 그런 행위가 헛되면 안 되잖아요. 성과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바울이 그 말이에요. 내가 열심히 정말 아시아에서 당한 고통은 내가 마치 사망 선고를 받은 자와 같다는 그런 바울의 고린도후서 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그런 고통 속에서도 내가 달려왔는데 그게 헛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던진 복음도 그렇게 바울이 달려가는 것 중에 한 부분이죠. 한 부분. 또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은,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그냥 말씀입니다. 이거는 무의미하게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모든 것들이 내가 열심히 달려가고 열심히 수고하는 이 수고들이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날에, 예수님의 마지막 날을 부르시는 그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그래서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바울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내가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 그 말이 조금 이해가 돼, 이제. 이제 저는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 아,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다 이런 말씀들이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것들 아닙니까? 내가 열심히 달려. 믿음 지키기 위해서 막 발버둥 쳤고, 믿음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고난을 당했고, 그래서 그 지켜진 믿음이 얼마나 값지고 아름답고 복된 것인가를 바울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의의 면류관 내가 바라본다. 그런 스스로가 자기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성령의 감동하심이 그 입을 통하여 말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수고와 그 달려가는 그 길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가. 이런 복되고 아름답지만 인간적인 면에서 바울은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그는 혼자 아닙니까? 혼자. 매 맞아서 돌에 맞아서 삼 일 동안 기절해 죽어있는 사람을 성 밖에 버렸잖아요. 그럴 때 바울의 그 처참한 모습은 인간적으로 보면은 한없이 슬프다. 한없이. 오해받는 일이 한두 번입니까? 저도 목회하면서 오해받은 일 무지하게 많습니다. 정말 셀 수 없이 많아요.
어떤 것은 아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모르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자기들끼리 쑥덕거리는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그냥 지나가는 것도 있고 얼마나 많은지. 그래도 그냥 바라봐야 될 것은 우리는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예요. 바라볼 건 십자가예요. 그냥 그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이 잘라버릴 건 잘라버리고 막을 건 막아주시고, 그래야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들이 살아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일일이 우리는 다 해명할 수도 없고 그 오해를 풀 수도 없어요. 푼다고 해서 오해가 풀어지겠습니까? 절대로 안 풀어집니다. 세상 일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아닙니까? 속이고 그다음 부정직하고 더 나아가서 사람을 타락하게 하고 왜곡시키고 삐뚤어진 세상 앞에 인간의 말 한마디는 아무 소용도 없어요. 권력 앞에 여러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세상은 그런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여러분 믿음밖에 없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으시면은 여러분 우리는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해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 십자가 바라보고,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주님이 지금까지 나를 붙들어 주셨사오니 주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이 헛되지 않고 수고도 헛되지 않기를 내가 그리스도의 날에, 그리스도의 날에 이게 내 자랑이다. 이게 내 자랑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힘들게 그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느낄 수 있죠. 느낄 수 있어요. 또 십칠 절에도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관재로 드릴지라도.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제물과 섬김이니까 내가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이니까 그들의 믿음의 성숙함과 또 믿음이 잘 자라나는 믿음의 생활을 위해서라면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섬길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희생제물이 되겠다. 여러분 희생제물의 의미는 아니에요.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제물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제물이 된 거지, 바울이 여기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 믿음을 위해서 내가 희생제물이 되겠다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희생제물의 의미는 아닙니다. 그냥 내가 너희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라면 내가 내 봉사하는 것 내가 그거 아끼지 않고 내가 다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에 물씬 담겨 있는 거예요. 물씬 담겨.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내가 수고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안 하죠. 다른 그 사람의 믿음의 성장하고 안 성장하고 것은 자기 몫이지 뭐 내 몫인가? 우린 이렇게 말을 하지 그 사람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수고해 주는 것 전혀 생각 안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아침도 제 믿음을 위해서, 믿음의 어떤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수고하신 거고, 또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오셔서 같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의 믿음도 저는 좋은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너희에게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라면 내가 무엇도 아끼지 않고 내가 다 해주겠다. 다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빌립보 교인들도 이 말을 들으면 굉장히 큰 위로가 되잖아요. 큰 위로가 된다. 그래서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노라. 그러니까 이런 내 마음도 있고 너희 믿음이 잘 자라고 있다는 소문도 들리니까 나는 너무너무 마음이 기쁘고 즐겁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전에 나와서 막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울부짖고 그런 울부짖과 기도하는 것을 제가 모르겠어요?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일이 잘 진행되어진다는 소리를 듣고 모습을 보면요, 저도 한없이 기뻐요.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나 더 기쁘시겠어요. 그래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주님을 체험하고 그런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가기를 여러분 저도 원해요. 저도. 그러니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노라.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이 바울은 이런 말을 전하는, 너희도 기뻐해라. 사랑하는 이 아침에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을 사실 알지 못합니다. 거스, 본문에 있는 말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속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 우리가 빛들로 나타나야 되는데 어떤 모습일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순전하고 흠없는 자녀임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세상 앞에 조금이라도 복음의 빛으로 보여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